아, 나 X 어이없었던 게 어떤 아저씨가 왔는데 룸으로 바로 들어가는 거야. 다른 아가씨를 붙여줬는데 그 아가씨가 삐삐당했어. 우리 가게 에이스 이러면서 날 보여줬어. 합격이 된 거야. 씨발, 허리 이렇게 새우처럼 말아가지고 몇 살이야? 오빠 저 33살이야. 오빠 저 그럼 술 한 잔 먹을까? 우리 같이? 이러고. 짠! 나 택시 안 잡혀서 잠깐 온 거야. 술 이만큼 먹는 거야. 오빠 어디서 오셨어요? 몇 살이에요? 왜 자꾸 그런 걸 물어봐. 그러면 뭔 대화를 해. 그래서 내가 한 1분 동안 가만히 있어봤다? 야, 공동묘지. 갑자기 라고 이렇게 어깨 동무를 하려고 하더라. 그래 내가 이렇게 피했어. 여기는 그 오픈바 아니야? 오픈바가 뭔지 몰랐어. 나 터치 안 돼. 내가 무슨 터치를 해. 오빠 와이프 있는데 장난하나. 상간녀로 소송당해. 오빠 왜 이래 미쳤나봐. 오빠 잠시 화장실 갔다 올게. 이런 다음에 소라 언니한테 얘기해가지고 개진상이니까 언니 저 안 들어갈게요 이러고 빠졌어. 걔는 그냥 변태야. 한 병 시켜놓고서는 보약 먹듯이 술도 다려 먹고 그냥 만지고 뽀뽀하고 키스하고 이러고 싶은 거야. 나이가 한 60초? 근데 우리 가게에서 택도 없잖아. 그러니까 무덤이야.